안녕하세요. 소향수제화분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나리꽃 소녀 채색 영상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색깔이 자연스럽게 나리꽃 모양 같나요? 자, 이렇게 귀여운 나리꽃 소녀 채색해 볼게요. 제가 꽃그림 그리던 것처럼 섬세하진 않아도요, 이렇게 약간만 채색을 변형해줘도 약간 입체적으로 느껴져서 예쁠 것 같아요. 자, 일단 시작을 해 볼게요. 근데 제가 이 시작할 때 분명히 렌즈를 닦고 시작을 했는데 뭐가 제가 잘못 건드렸는지 뽀얗게, 이거 보세요. 완전히 뽀샵 처리한 것도 아니고 이게 왜 이럴까요? <laughs> 완전 기계치인 제가 이거 이유를 모르겠어요. 일단은 어쩔 수 없네요. 채색이 이렇게 돼버려서 최대한 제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제가 뽀샵한 건 아니에요. 이게 뭐가 제가 뭘 건드렸나 봐요. 자, 일단 나리꽃 제일 밝은 색을 옐로우 노란색으로 해서 물을 넉넉히 타서 이렇게 밝은 색을 발라줄게요. 이 흙은 300도라서 흙 색깔 자체가 굉장히 밝아요. 불에 구워 나왔을 때도 약간 밝은 살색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색깔을 그냥 그대로 써 볼게요. 만약에 흑색이 어두우면 약간 흰색을 넣어야 될 경우도 있거든요. 자, 요거는 밝은 흙이라서 일단 요렇게 밝은 노란색에 물을 많이 섞어서 일단 한번 칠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주황색 칠해 줄 거고, 그 다음에 레드도 칠해 줄 거고, 나리꽃 안에 무늬도 그려 줄 거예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발라줍니다. 요번에는 나리꽃을 제가 너무 만들어 보고 싶어서 제가 조금 입체적으로 만들었거든요. 근데 실제적으로 쓰는 데에는 요렇게 막 이렇게 밖으로 많이 튀어나와 있는 꽃은 실제적으로 부러지기가 쉬워요. 깨지기도 쉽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제가 너무 만들어 보고 싶어서 제가 쓰려고 일단 만들었어요. 근데 하는 <laughs> 과정에서 꽃이파리 하나 부러지고요. 가운데 수술도 하나 부러졌어요. <laughs> 자, 이렇게 일단 감안하고 보세요. 집에서 쓰실 거 만드실 때는 조금 더 화분 쪽으로 붙여서 그렇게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이렇게 너무 해보고 싶어서 <laughs> 일단 소원은 풀었어요.
자, 이제 밝은 노란색 칠해 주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파리예요. 나리꽃 이파리 연두색 먼저 밝은색 칠해 주고요. 그 위에 다크 그린의 물을 많이 섞어서 초록색 그런 색깔이 나게 칠해 줄게요. 중간색으로요. 그리고 어두운 색으로 청록색을 칠해 줄 거예요. 자, 연두색은 이렇게 꽃 몽오리 부분에 아래쪽에도 칠해주면 약간 입체적으로 좋아요. 자, 지금 이파리를 칠해주고 있어요. 연두색 칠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초록색 나게 칠해줄게요. 그리고 피지 않은 몽오리 밑부분에도 약간 연두색을 칠해주면 좋아요. 실제적으로도 나리꽃 보면 줄기에 붙어있는 이 꽃몽오리 그 부분에는 약간 연두빛이 돌거든요. 자, 이렇게. 근데 궁금하네요. 이게 왜 이렇게 뿌얄까요? <laughs> 진짜 궁금해요. 제가 깨끗이 닦고 렌즈를 닦고 시작했는데. 자, 어쨌든 자, 이렇게 중간색으로 초록색, 다크 그린의 물을 많이 섞어서 초록색 나게 이렇게 칠해주고 있어요. 초록색 계열은 불에 구워 나오면 굉장히 탁해져요. 이게 재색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왜냐하면 저온에서는 재색이 나와요. 뭐 800도에서 1000도 요 정도는 나오는데, 저는 화분이 단단해야 되기 때문에 보통 1230도에서 1250도를 떼거든요. 그러면 이게 불에 구웠을 때 색깔이 굉장히 탁하게 나와요. 그래서 밑색을 밝게 칠해주는 게 필요해서 연두색을 칠했고요. 그 다음에 중간색으로 초록색을 다크 그린에 물을 많이 섞어서 중간색을 했고요. 만약에 그렇게만 구우면 구웠을 때 약간 노란빛 나는 올리브 그린 색깔 나게 구워지거든요. 그래서 약간 초록색 기가 좀 나게 하고 싶으시면 청록색 느낌이 나도록 파란색을 녹색에 섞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약간 청록색으로 구웠을 때 나와요. 자, 이렇게 천천히 돌려가면서 이렇게, 자, 보이시죠? 요때 제가 이걸 부러뜨렸어요. 꽃잎 하나를요. 그래서 요거는 사포예요. 사포로 요렇게 갈아 주었어요. 왜냐하면 요 부분이 나중에 날카로워질 수 있어서 짧게 이렇게 다듬어 주었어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제 칠해 줄 거예요. 쓰는 데는 아무 지장이 <laughs> 없으니까요. 화분으로요. 자, 요거는 제가 예쁜 다육이 심어 줄 거예요. 자, 일단 채색하는 거 마무리 하시고요. 이렇게.
옛날 같았으면요 정말 막 눈물 났을 거예요. <laughs> 근데 이제 좀 숙달이 되고 어느 정도 이제 그러려니 하니까요. 이제 부러지고 뭐 해도 그냥 화분으로 쓰는 데는 지장이 없어서 이제는 그냥 뭐 마음 놓고 칠하고 있어요. <laughs> 자, 이렇게 예쁘게 진한 색깔 파란색으로 지금 밑에 칠하고 있고요. 지금 마지막으로 파란색을 섞어서 청록색을 만들어서 가운데 부분 진하게 그 부분만 칠해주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나리꽃에 주황색 물 많이 섞어서 주황색으로 가운데 색깔 넣어줄 거예요. 자, 요건 몽오리예요. 몽오리 부분도 아랫부분하고 윗부분 살짝 오렌지 넣어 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게 붓이 자꾸 이 카메라를 건드리네요. <laughs> 자, 이렇게 사이사이 잘해서 이렇게 오렌지를 칠해 줄 거고요. 이게 색깔이 조금 물에 젖어 있어서 진해 보이는데 물을 넉넉히 탄 거예요. 그래서 연한 주황색으로 해서 일단 이렇게 다 칠하지 마시고 가운데 부분 위주로 해서 이렇게 칠해 줄 거고요. 중간색이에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진하게 주황색으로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무늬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위에 레드로 살짝 올려줄 거예요. 자, 이렇게 벌어지지 않은 몽오리도 주황색으로 살짝 발라주시고요. 위하고 아래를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리고 꽃수술 그 사이사이에 조심해서 이렇게 주황색으로 해서 중간색을 나리꽃 칠해줍니다. 갑자기 진하게 쨍하게 들어가면 색깔이 똑 떨어져 보일 수 있어서 지금 물을 많이 타서 중간색으로 넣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한 번 더 칠할 때는 조금 더 진하게 들어갈 거고요. 일단 이렇게 주황색 들어갑니다. 나리꽃은 노란색도 예쁘고 주황색도 예뻐요. 이게 야생으로 자라는 산나리꽃은 주황색이 많아서 제가 주황색으로 해볼게요. 저희 집 앞에 하나가 어디서 씨가 떨어졌나 봐요. 거기 나리꽃이 해마다 거기서 한 줄기 두 줄기 올라와요. 씨가 떨어져서 거기서 올라오나 봐요. 근데 되게 예쁘더라고요. 자, 이렇게 주황색으로 가운데 칠해주고요. 자, 작은 꽃송이도 이렇게 표현해 주고요.
자, 그 다음에 피지 않은 몽오리도 이렇게 살짝살짝 오렌지를 넣어 줄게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 이렇게 안쪽에, 밑에 쪽에, 그리고 위쪽에 살짝살짝 이렇게 주황색으로 물을 많이 타서 발라주고요. 자, 그 다음에 조금씩 더 부족한 부분을 이렇게 채워줍니다. 그리고 가운데 꽃수술 부분 연두색 칠해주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를 녹색으로 칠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바깥수술은 갈색으로 칠해준 다음에 그 위에 짙은 갈색으로 한 번 더 칠해줄 거예요. 이것도 칠하는 과정에서 저기 하나 수술 하나가 떨어졌어요. 그래도 뭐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채색하시면 돼요. <laughs> 자, 이렇게 밝은 브라운을 칠했고요. 짙은 갈색으로 해서 빨강색에 레드에 블랙을 섞었는데 요거는 블랙을 좀 더 많이 섞었어요. 그래서 바깥 수술이 약간 짙은 갈색에서 검은색에 가까운 그런 수술 색깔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칠해 봅니다. 블랙에 가까운 갈색으로 이렇게 꽃 수술을 칠해 주고요. 나중에 나리꽃 안쪽에 무늬를 그릴 때도 이 물감에다가 약간 블랙을 조금 더 섞어서 무늬를 찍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꽃 수술 조심조심 칠해야 돼요. 요게 수술이 얇아서 잘 부러지게 생겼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제가 하나 부러 먹었는데 자, 그래도 뭐 자연스러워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자, 이렇게 블랙에 가까운 갈색으로 꽃 수술, 바깥 수술을 칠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무늬를 그려줄 건데요. 자, 지금 보이시죠? 이 부분이 지금 잘린 거예요. 떨어져 나가서 다시 뒷배경을 칠해주고 다시 이제 작업을 마무리 할게요. 이렇게 해서 바깥 수술 부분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무늬를 그려줄 건데요. 이 무늬가 조금 진해요. 색깔 자체가요. 그래서 실제로도 나리꽃이 무늬가 좀 진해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 진하게 해줄 거고요. 또 너무 똑 떨어지는 것 같아서 레드에다 물을 많이 섞어서 한 번 더 가운데 쪽에다가 붓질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이 무늬가 똑 떨어지는 느낌이 아니라 조금 묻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자, 이렇게 무늬를 그립니다. 오늘은 채색 영상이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꼭 봐주세요. 자, 이렇게 무늬를 그리고 있어요. 실제로 나리꽃도 이렇게 무늬가 있는데 무늬가 되게 예뻐요. 특이하고 나리꽃도 종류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엔 개량종이 원체 많아서 예쁜 나리꽃이 너무 많아요. 자, 이렇게 점점 찍어주고요. 이렇게 무늬가 없으면 약간 백합 같은 느낌이 나는데, 지금 이렇게 무늬를 찍어주니까 확실히 나리꽃 같죠? 자, 이렇게 무늬는 굳이 안 해주셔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이 나리꽃 무늬도 괜찮아서요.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툭툭 찍어주세요. 일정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그냥 이렇게 그냥 붓 가는 대로 그냥 톡톡톡 찍어주세요. 이게 카메라가 위쪽에 있고 제가 앞쪽에서 아래쪽에서 채색을 하는 거라 사실 위쪽이 잘 안 보여요 지금요. 근데 한 번씩 이렇게 일어나서 보니까 안 발린 부분도 있네요. 그런 거는 감안해서 봐주세요.
자, 이번에 레드에 물을 많이 섞어서 자, 이렇게 살짝살짝 덮어주듯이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한 번 더 칠을 해줍니다. 그러면 무늬가 도드라지지 않고 묻혀가면서 약간 무늬도 보이고 꽃도 입체적이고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해서 한 번씩 레드에 물을 많이 섞어서 이렇게 붓으로 톡톡 그어줍니다. 그러면 불에 구웠을 때 조금 더 색깔이 진하게 나올 것 같죠? 깊이감 있게. 물 많이 섞은 거라 실질적으로는 불에 구우면은 큰 차이는 많이는 안 나는데 그래도 살짝 이 무늬가 도드라지지 않도록 예쁜 잎 모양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거는 굳이 해주고 싶지 않으시면 생략하셔도 되는 부분이에요. 자, 저는 조금 더 입체감을 살리기 위해서 그리고 무늬가 너무 도드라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한 번씩 더 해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자, 오늘 영상은 굉장히 빨리 끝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물감이 이 도자기 물감은 잘못 묻었을 때 지워지거든요, 물에요. 그래서 깨끗한 붓을 물 묻혀서 휴지에 닦아낸 다음에 그 발린 부분을 지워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수정하면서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나리꽃 칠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소녀의 치마를 채색해 볼게요. 저는 이 흰색에 대한 로망이 있나 봐요. 소녀 때 많이 못 입어봐서 그런가. 하얀색 원피스 치마를 칠해 볼게요. 하얗게 칠해주고 그 다음에 약간 음영지게 채색하기 위해서 남색에 물을 많이 타서 그늘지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 제가 그림자로 채색해 줄게요. 일단은 하얀색으로 먼저 칠을 해 주고요. 바짝 말려줍니다. 꼼꼼하게 사이사이 칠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사이사이 사이사이 칠할 때도 조심해서 칠해 주셔야 돼요. 이게 뭐 가느다란 부분은 깨질 수 있고 이래서요. 아직 불에 구워 나온 게 아니라서 굉장히 약하거든요. 이게 초벌구이를 해도 약해요. 보통 한 초벌을 한 800도 정도 떼는데 그 정도에도 약해요. 그래서 조심조심 채색을 하시고 완전히 유약을 발라서 구워 나와야 그때 안심하고 쓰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꼼꼼하게 치마 칠했고요. 그 다음에 머리카락 칠해 줄게요. 황토색으로 해서 기본 밑색 깔아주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어두운 색으로 레드에 블랙을 섞은 약간 갈색, 짙은 갈색으로 해서 머리 채색해 줄게요. 자, 일단 꼼꼼하게 이렇게 발라주시고요. 사이사이에 틈이 없도록, 틈이 생기면은 약간 흑색이 보일 거예요. 밝게. 뭐 그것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깔끔하게 일단 밝은 갈색을 칠해 주고요. 그 다음에 짙은 갈색으로 해서 한 번 더 칠해 줄게요. 레드에 블랙을 섞어서 물을 조금 넉넉히 타고 해서 칠해 볼게요. 이렇게. 자, 많이 마무리가 돼가고 있죠. 자, 이렇게 사이사이 놓치는 부분 없이 안쪽까지 깔끔하게 칠해줍니다. 자, 다음에는 자, 남색 물감이에요. 남색 물감에 물을 많이 타서 원피스에다가 약간 음영 넣어 줄게요. 자, 보시면 이렇게 물 많이 타서 요 정도로 해서 구워 나오면 불에 구워 나왔을 때 살짝 음영지는 정도로만 나와요. 이렇게 물을 많이 타서 요 정도로, 자, 주름지는 부분, 어두운 부분 위주로 해서 이렇게 살짝살짝 칠해 줄게요. 자, 다음에는 이제 눈만 완성하면 될 것 같아요. 블랙에 약간 갈색, 아까 레드하고 블랙을 섞었던 갈색에 블랙을 조금 더 섞어서 눈동자하고 눈을 그려줄 건데요. 먼저 흰자를 이렇게 칠해 주고요. 그 다음에 위에 쌍꺼풀 있는 부분, 속눈썹 있는 부분, 그 다음에 눈동자 아래 속눈썹, 그 다음에 눈동자 이렇게 해줄 거고, 마지막에 하얗게 점점 찍어서 생동감을 넣어 줄게요. 그리고 입술도 그려줄 거고요. 원래는 찍어줘야 하는데 입술을 잊어버렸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 줄게요. 자, 이렇게 입술도 동그랗게 웃는 얼굴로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볼터치하면 완성되네요. 자, 스텐실 붓으로 레드를 묻혀서 휴지에 닦아낸 다음에 볼터치를 이렇게 칠해줍니다. 자, 오늘 이렇게 나리꽃, 자, 깨끗하게 잘 보이시죠? 원래 이렇게 <laughs> 영상이 보여야 하는데요. 아, 진짜 옥에 튀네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꼭 봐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